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사무엘하 3장 27절에서 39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3장 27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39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서 스루야의 아들인 이 사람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하니라. 아멘. 오늘 함께 생각할 주제는 성급한 행동입니다. 본문 사무엘하 3장 마지막 부분은 어제 26절에 이어서 요압이 다윗 몰래 아브넬을 데려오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요압은 아브넬을 죽입니다. 29절입니다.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매 요압이 더불어 조용히 말하려는 듯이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기의 동생 아사헬의 피로 말미암음이었더라. 아멘. 여기서 우리는 아브넬이 왜 이렇게 허무하게 당했는가에 대한 의구심을 품을 수가 있고요. 또 다윗은 왜 자신의 군대 장관인 요압에 대해 연대 책임을 지지 않는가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성품상 아무리 부하가 잘못했다 손 치더라도 그렇게 뒤로 빠지진 않았을 텐데 말입니다. 우선 요압은 아브넬을 다윗 몰래 헤브론으로 다시 데려옵니다. 아브넬과 다윗 사이에 평화와 화해 분위기가 조성된 상태였기 때문에 아브넬은 아무 위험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은 자신뿐만 아니라 나와 내 나라 전체가 하나님 앞에서 요압의 행동과는 상관이 없다고 선언합니다. 28절과 29절입니다. 그 후에 다윗이 듣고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니 그 죄가 요압의 머리와 그의 아버지의 온 집으로 돌아갈지어다. 또 요압의 집에서 백탁병자나 나병 환자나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진 자가 끊어지지 아니할지로다 하니라. 아멘. 사실 헤브론은 여호수아 때 도피성으로 지정된 곳이었습니다. 도피성은 이스라엘의 48개의 성읍 중 6곳으로 요단강 동편의 3곳, 그리고 요단강 서편의 3곳, 게데스, 세겜, 헤브론이었습니다. 이 도피성은 구약시대 실수로 살인한 자들이 도피성으로 피신해 복수자로부터 생명을 보존하도록 한 제도였습니다. 무분별한 피해 보복을 피하게 한 후 공정한 재판을 받게 하는 일종의 보호장치였던 것이죠. 도피성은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헌데 요압은 이 하나님의 법을 무시합니다. 이스라엘의 오랜 전통을 등한시합니다. 이유는 개인의 복수였습니다. 이에 다윗은 선을 긋습니다. 요압이 하나님의 법을 어겼는데 한 배를 탔다고 생각했던 공동체 전체가 연대 책임질 일이 아닌 개인의 복수를 위해 요압 스스로 공동체를 이탈했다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나와 내 나라는 무죄하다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아브넬을 위하여 애도했고 사울과 요나단의 때와 같이 애가를 지어 부르며 인재를 잃은 것을 안타까워합니다. 여기서 눈에 띄는 부분은 39절입니다. 39절입니다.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서 스루야의 아들인 이 사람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하니라. 아멘. 스루야의 아들인 요압, 아비새, 아사헬, 물론 아사헬은 죽었지만 이 형제들에 대해 자신의 왕권이 약하니 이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렵다라고 말합니다. 이로 보건대 유추할 수 있는 것은 요압 역시 아브넬과 비슷한 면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해 보이지 않습니다. 자신의 인생, 일신의 처지가 더 중요했던 사람으로 보입니다. 물론 아브넬은 자신의 성공, 죄를 덮는 것, 오만함 등이었던 반면 요압은 혈연 가족들을 더 우선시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자기 중심적으로 행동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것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신자는 개인의 이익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공익을 따르는 자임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것이 개인의 욕심이든 개인의 원한이든 마찬가지입니다. 흔히 이를 대의를 이룬다라고 말합니다. 내가 원하는 일, 내가 하고 싶은 것들, 내가 생각하는 것들을 우선 잠시 멈춰두고 주인 되신 주군이 무엇이라 말하는지, 그의 명령은 무엇인지 우선순위에 따라 행동한다는 말입니다. 요압에게 우선순위는 하나님도 아니었고 다윗도 아니었습니다. 물론 개인의 아픔은 십분 이해합니다. 하지만 우선은 자신의 복수를 먼저 이룸은 성급한 행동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성급한 마음으로 성급히 행동하는 것, 조급한 마음으로 움직이는 것을 경계하셔야 합니다. 자칫 하나님을 무시하게 될까? 말씀을 내 발밑에 둘까 염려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간혹 내 감정에 휩싸여서 실수할 때가 많습니다. 마상이라고 하죠. 마음의 상처요. 당신 때문에 내 마음에 상처가 났고, 어떤 상황 때문에 내가 드러나지 못했고, 인정받고 칭찬받지 못한 조급함 때문에 스스로 무리수를 둘 때가 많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취해야 할 원칙은요. 말씀 안에 잠잠히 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말씀은 하나님은 항상 같은 자리에서 같은 말씀으로 우리를 다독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의지하시죠. 그 말씀으로 오늘도 걸어가시죠. 그 말씀이 힘을 줄 것이고 격려해 주실 것이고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도 알려줄 것입니다. 성급한 마음을 내려놓기, 그리고 하나님 의지하기, 그것을 오늘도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삶의 순간에서 내가 중심이 되어 또 내가 주인이 되어 나 중심으로 생각하지 아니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내 삶을 살아간다고 생각하지만 우리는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이 땅에서의 삶을 살고 있음을 인식하게 주님 도와주시고, 성급히 행동하거나 성급히 말하거나 성급히 생각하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힘쓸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우리의 조급함을 내려놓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